우아야, 그네부터 탈까?
우리 이준이랑 세호 놀고 있으니까 다른 놀이터로 가요. 표정 왜 그래요? 애들 보는데 싸울까?
왜 그래?
아니야.
왜 안 거려? 나르시스트가 제일 열받는 게 뭔 줄 알아? 무대응이야. 차라리 웃어. 미소 지으라고.
어, 미안해. 실수.
괜찮아요.
제대로 뿌렸는데 웃으면서 개무시를 하다. 독한 것 좀 보세요. 그게 아직도 붙어있다니까요. 시엄마! 왜 이러고 다녀? 내가 이랬다고 소문내는 거야? 실수야, 실수.
괜찮아요.
어떻게 옷이 다 더럽혀져가지고 아유. <laughs> 이 상황이 너무 웃겨가지고.
괜찮아요.
나의 서글픈 오페라
괜찮아요. 그때 제가 너무 황당하게 한 것 같아가지고 사과 받아주실 거죠? 안녕하세요. 뭐야? 애들 먹을 것 좀 가지고 왔는데 들어가도 되죠? 이번에 장조림 맛있게 됐거든요. 어? 흘렸네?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이거 언제 다 치워!
제가 이럴 줄 알고 미소 불렀거든요. 깨끗하게 치워주실 거예요.
집 청소 서비스는 미소에서 평수 상관없이 2시간에서 8시간 원하는 만큼 선택할 수 화장실 청소, 설거지, 분리수거, 세탁까지 집 주차장으로 찾아온다. 이제 청소는 미소에서 미소짓자.
어때? 미소 효과 좋지?
여보 덕분이야.
어때? 좋았지?